봤을 땐 또 그렇고. 그런데 어떻게 보셨어요?
전 세 번째는 무조건 거짓말이다 생각하고 쭉 봤거든요.
예.
예, 우리도 살짝 아, 저 거짓말이야 이러면서 봤잖아요.
예, 거짓말이야.
근데 마지막에 또 그 시어머니의 따뜻한
예.
서프라이즈.
말 한마디가 또 진실로 받아들여지다가 이 걸음 여기서 또 약간 거짓 같다는 생각도 들고 하여튼 마지막에 조금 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어요.
그렇죠.
예, 세 번째 게.
네.
저 오히려 첫 번째요. 사랑의 메아리. 그 30기 나왔던 그거 보면요.
네.
우연히 같은 산에서 그렇게 사진을 찍혔다라는 것도 조금 의심이 가고요. 또 그리고 또 같은 장소에 또 같이 똑같은 일로 구해준다는 것도 흔치 않은 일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사진도 폴라로이드 사진이에요.
그래요. 그것도 좀 말이 안 돼요.
그리고 갑자기 약 먹으려다가 뛰어가서 잡아준 것도 그러니까 우연히 한두 번이 겹친 게 아니라 세네 번이 계속 우연히 겹쳤어요.
그렇죠. 네. 그래요. 그래서 저는 1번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제가 거짓이라고 생각하는 건 1번이요.
예, 1번.
치밀한 계획에 의한 그 짜임이 너무나 구성이 마음에 들긴 한데 좀 힘들 것 같아요.
30기. <laughs> 자기 맘에도 그래요, 지금. 사랑의 메아리.
거짓이 1번이 거짓이에요.
2번인 게요.
예.
도박사들이 얼마나 또 이런 예민한데요. 이렇게 아무나 하고 치고 이러지 않아요.
그럼요.
어떻게 알아요?
예. <laughs> 어느 분이요?
아, 정답 3번으로 가겠습니다.
아,
3번으로요?
3번. 예.
할머니 옷?
이제 옆에 이제 카메라 감독님하고 서로 얘기하는 걸 봤어요, 제가.
우연히, 아.
이거 손가락을 보고 만 거예요, 제가.
이거 아니었어?
그게 아니라
이거였어,
3번 아닐까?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닐까요?
아니, 아, 나 약속 3시인데 이거 늦었네.
아니.
이거 아니야?
맞다고 그러시네요.
아, 당연히 맞다고 그러시죠, 저분이.
아유.
아, 맞다고 그러시네요.
지금 들켰는데 말이죠. 3번. 자, 정답 확인합니다.
진실 혹은 거짓. 진실 속에 가려진 거짓을 찾아라. 과연 거짓은? 세 번째 이야기.
이번 주엔
죽은 시어머니 옷을 가져간 사람들이 꾼 악몽.
이거를 갖다 맨 처음에 거짓 여기다 내네요.
시어머니 옷의 진실.
엄마가 부모님한테 잘하고 그래야지 저승에서 다 너를 굽어 살펴보신다고 이렇게 좋은 일도 생기고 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참. 감독님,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야, 각도에 따라서 시작이에요.
진실. 두 번째 이야기. 죽은 아버지의 돈을 딴 아들. 도박사 부제의 운명적인 만남. 진실. 첫 번째 이야기.
이야, 거 봐요.
거짓.